샤이엔 파커 오늘 현재까지 육 득점 리바운드 두 개, 어시스트 하나 있습니다. 일 구 실패.
네, 오늘 첫 자유투 시도였거든요.
네.
네, 실패했습니다.
오늘 전체적으로 이, 이 중계방송할 때 왼쪽 코트죠. 지금 이제 파커가 던지는 이쪽 골대가 자유투대는 안 들어가고 있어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
이 구는 들어갑니다. 사십칠 대 사십, 일곱 점 차입니다. 앞서 있는 케이비스타즈입니다. 염윤아. 자, 쏜튼, 박지수. 공격 제한 시간 칠 초. 염윤아 안으로 들어갑니다. 빼주고요. 쏜튼이 열렸습니다. 석점 들어갑니다.
자, 또 들어갔어요.
카일라 쏜튼의 쓰리 포인트.
자, 저 세리머니 오랜만에 보네요.
이번 석점으로 쏜튼은 이십 득점째 기록합니다. 오십 대 사십, 열 점 차.
자, 이렇게 되면 파커가 공을 잡을 때, 아, 쏜튼이 공을 잡을 때 하나은행의 수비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요.
네. 강이슬의 석점 드디어 나왔습니다.
자, 바로 받아치네요. 네.
네. 강이슬이 오늘 염윤아에게 꽁꽁 묶여 있었는데 삼 쿼터에 드디어 석점이 하나 터졌습니다. 오십 대 사십삼. 심성현, 박지수. 자, 쏜튼이 안쪽에 있고요. 바라보다가 드리블 이후에 빼줍니다. 물러서면서 쏜튼의 두 점 실패. 리바운드, 공격 리바운드 염윤아.
자, 이번에도 리바운드 내줬는데요.
이번엔 강하죠!
자하.
클린 샷!
자, 이 공격 리바운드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.
네.
지금 안에서 잡고 밖으로 빼주면서 삼 점까지.